안녕하세요. 친한사이캠핑카 대표 지경민입니다. 네, 지금 보이시는 차량은 타스만, 기아의 타스만 차량을 베이스로 한 국내 최초, 국내 최초 타스만 캠핑카입니다. 네, 외관에서 보듯이 묵직하고요. 어, 이 전체 길이는 육천이백칠십, 육천이백칠십이 나오고 있습니다. 육이공보다 조금 살짝 긴데 육이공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이시듯이, 어, 이 열을 절개하지 않고 잘라서, 아, 제작을 해가지고 지금 이 차량은 이 열까지 다 살려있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지금 실내를 들어가 보면 이렇게 위에 이제 저희는 around view라고 해가지고 이제 전면, 측면, 후면이 삼백육십 도 다 보이는 차량 블랙박스를 장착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화면은 상시 후방으로 해가지고 요 위에 룸미러 모니터로 볼 수 있게 만들어 놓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한전 충전구, 전기실 벤트, 그 다음에 여기는 어, 타스만이 가솔린 차량이에요. 휘발유 차량. 그래서 휘발유 주입구, 그 다음 청수 주입구. 청수 주입구에는 여기 커플러가 달려 있어요. 이게 차체가 높기 때문에 이제 물을 길어와서 여기다 넣기에는 조금 부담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빨대를 연결해서 뭐 펌프로 빨아들여서 넣을 수도 있고, 호스를 직결해서 청수를 넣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여기는 이제 경유 주입구, 이제 경유 보일러를 가동하기 위해서 경유를 넣을 수 있는 주입구를 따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 도어, 카트리지 도어고요. 그렇다면 고정변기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는 후면은 이렇게 화장실 창문이 있고 주방 창문이 있습니다. 저기 윗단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후, 후미에는 이제 대로등하고 여기 브레이크등, 브레이크등 깜빡이가 있고, 여기 기존에 있던 타스만 제품을 그대로 사용해서 후진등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타스만이 외부 수납이 되게 부족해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뒤쪽에 공간이 남는 곳으로 해가지고 여기도 수납함을 이렇게 널찍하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불도 켜서 이런 식으로 창고 함도 확인할 수 있고요. 다음 이제 좌측으로 가시면 여기는 외부 샤워기, 여기는 외부 이백이십 볼트, 십이 볼트 아울렛이 있고요. 여기 이제 측면에 메인 창고, 메인 창고가 있습니다. 메인 창고를 보시면 이렇게 일자로 쭉 되어 있고요. 또 깊이로도 되어 있어요. 그래서 기역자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제 넓게, 좀 더 넓게 창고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실내로 들어가면 어, 저기 어닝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제 여기 계단 등도 이런 식으로 있어서 출입문을 열게 되면 저렇게 계단 등이 불이 켜지면서 전동 스텝이 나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면 들어가자마자 좌측으로는 이제 싱크대, 여기 컨트롤 판넬이 있는데요. 다 불을 켜 보겠습니다. 다 켜고요. 그 다음에 펌프까지 켜고, 이제 여기 적산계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따로 세팅을 안 해줘 가지고 안 해줘도 되는 통신 방식이라 그냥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청오수 게이지, 기존에 이제 바늘 게이지로 되어 있는 걸로 장착했었는데 그게 안에서 게이지가 고착이 되면 또 청소해주고 그런 에이에스들이 있어서 이번엔 접지식으로 바꿨습니다. 이쪽으로 보시면 이제 주방 등이 켜져 있고요. 싱크볼은 이렇게 넓고 깊은 걸로 장착을 해 놓았습니다. 그 다음에 펌프를 작동하면 요즘 유행하는 이렇게도 나오고 이렇게도 나오고, 그리고 이렇게 나온 상태에서 요거 누르면 이렇게도 나오고, 그래서 이제 조금 수전을 좀 더 최신식으로 교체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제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 그리고 십이 볼트 시가재 단을 줬어요. 이렇게 보시면 단을 줘가지고 혹시라도 여기 물이 흘러서 이쪽으로 들어갈까봐 단을 줘서 딱 물이 들어 스며들지 않게 이렇게 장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싱크대 서랍, 그 다음에 아래쪽은 여기는 이제 인덕션, 인덕션을 여기다 매립해서 콘센트 꽂고 사용하시라고 이렇게 인덕션 서랍을 만들어 드렸고요. 여기는 이제 올인원 전기 오븐 렌지, 이제 전자레인지도 되고 에어프라이기도 되고 전기 오븐도 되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조금 공간이 남아서 이쪽으로는 이제 수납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이제 신발장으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상, 싱크대 상부장도 이렇게 넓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저희 무드등이 켜졌잖아요. 상, 상부장의 무드등이, 상부 무드등이 이제 장들을 다 비치게 해서 숨구멍도 나오면서 장들을 다 이렇게 은은하게 비치는 역할도 하게 관통형으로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템버도어, 템버도어도 가구에 깔 맞춰서 화이트로 제작을 했고요. 이제 화장실을 들어가면 여기 터치 스위치를 키면 등하고 거울하고가 거울의 무드등이 같이 켜집니다. 그리고 톡, 톡, 톡 하면 색깔도 동시에 같이 바뀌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싱크대 상, 아니, 화장실 상부장, 화장실 창문, 그 다음에 요 화장실 밑에 보시면 스위치, 여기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가 있고요. 여기 스위치가 있어요. 요거는 환풍기 스위치. 그래서 요 상부장이 타공이 있는 면을 통해서 요 환풍기가 돌아가면서 외부로 공기를 빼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고정식 변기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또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이제 냉장고가 큼직하죠. 냉장고가 백칠십 리터짜리 냉장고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냉장실 아래쪽은 냉동고. 그래서 이렇게 냉동을 좀 큰 걸로 교체를 했어요. 요즘 밀키트들을 많이 들고 다니시니까 그래서 냉동고가 큰 제품을 채택했습니다. 또 슬립하기도 하고 해서요. 아래 남는 공간은 또 수납으로 이렇게 만들어 드렸고요. 그 다음에 여기 고정실 테이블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상부를 보시면 여기 메인 등이 있으면서 천정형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천정형 에어컨은 이쪽으로도 방향이 나가고 벙커 쪽으로도 다이렉트로 바람이 나가서 이제 차량 전체 실내를 시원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거실의 상부장 양쪽으로 이렇게 두 개, 여기도 마찬가지로 상부에 무드등을 켜시면 이렇게 실내 장 안에 이렇게 불이 비쳐서 이제 물건들 꺼내실 때 좀 더 확인하기 편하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고정식 이제 거실 공간 고정 테, 테이블이 있는데요. 요거는 요렇게 잠시만 이렇게 되고 고정 테이블을 이렇게 내려서 높이를 맞추신 다음에 양쪽에 이제 등받이를 이렇게 간단하게 내려 놓으시면 그래서 전체 침상으로 변하게 됩니다. 거실 공간도. 그리고 이쪽으로 거실 이제 공기 히터가 있고요. 여기 이백이십 볼트하고 시거잭, 여기 수납 조그맣게 만들어 놨고요. 이쪽에도 수납을 조금 만들어 놨는데 여기 보시면 충전 마크가 있죠. 요거는 저기에는 무선 충전을 매립해 놔서 핸드폰 같은 거를 올려 놓으시면 무선 충전이 가능합니다. 이쪽으로는 이제 시가잭 이백이십 볼트, 양쪽으로 창이, 커다란 창이 양쪽으로 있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이제 보일러 컨트롤러, 보일러 컨트롤러의 온도 센서도, 온도 컨트롤러도 조금 세련된 화이트로 바꿨습니다. 기존 것도 화이트긴 한데 조금 투박해요. 그래서 조금 더 세련된 모델로 바꿨고요. 그냥 널따란 벙커 공간입니다. 벙커 공간에는 이렇게 스위치가 터치식으로 되어 있고요. 박-, dimmer 기능도 있어서 밝기 조절이 가능하고, 이렇게 천정에 큰 벙커 등이 있고 좌우측으로는 무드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넓은 창이 좌우측으로 있으면서 이렇게 천정으로도 이렇게 창이 있습니다. 개방감이 좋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티비가 실질적으로 이 거실에 앉았을 때 딱 이렇게 쳐다보기 편한 높이의 각도로 맞춰 놓았고요. 이 거실장도 이렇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또한 이쪽에 거실장에도 여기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와 유에스비, 그 다음에 여기 터치 센서로 해서 여기 무드 등을 켤 수 있는 스위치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 벙커의 공간은 가로 세로 해가지고 이 미터에 이 미터여서 넉넉한 공간을 자랑할 수 있습니다. 그다음 벙커에도 마찬가지로 온수, 온수난방이 있기 때문에 여기 보일러 컨트롤러가 이쪽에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또한 이제 유에스비를 사용할 수 있게 아울렛을 달아놨고요. 이렇게 친한사이 캠핑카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반대쪽에는 여기 벙커의 히터 난방, 공기 난방이고요. 아래쪽으로 일부러 콘센트를 만들어 놨습니다. 보통 이제 요런 데다가 이제 청소기 같은 거 콘센트 꼽아서 충전하실 때 이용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조금 배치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래쪽으로 다시 한번 내려가 보시, 내려가면 싱크대장에서 설명을 안 드린 게 있는데, 싱크대 이쪽 수납은 이제 요거는 윗칸에 놓으셔도 되고 아래칸에 놓으셔도 됩니다. 요 홈에 맞춰서 거치해서 높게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아래 공간에는 또 시크릿 공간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요렇게 빼시면 아래쪽으로 수납을 길게도 만들어 놨어요. 지금은 이 제품은 이 뚜껑에 타공이 있지만 이제 해외여행 가실 때 그럴 때는 요런 걸 툭 타공을 안 하고 그냥 덮어버리시면 아래 공간에 뭐가 있는지 확인할 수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제 전동 스텝 스위치, 어, 전동 겸, 전동 수동 겸용 어닝의 스위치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이제 의자 밑으로는 이제 여기다 문을 만들어서 창고에 있는 수납을 이쪽에서 조금이라도 꺼낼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놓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산화탄소 경보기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제 완성이 되고 인증까지 끝난 제품이어서 이제 판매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제 정확한 가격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에 더보기란에 만들어 놓, 표기해 놓겠습니다. 그러면 참고하시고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여기까지 친한사이캠핑카 대표 지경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